여러분, 벌써 거리에는 캐럴이 울려 퍼지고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 올해 크리스마스 계획 다들 세우셨나요? 아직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인생샷 보장은 기본. 동화 속 세상에 온 듯한 느낌을 주는 국내 크리스마스 여행지 TOP 10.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크리스마스의 정석이죠. 명동 신세계 백화점의 미디어 파사드는 이제 연말 필수 코스가 됐습니다. 명동 성당의 차분하고 경건한 조명까지 함께 즐겨보세요. 유럽 여행 온 기분을 내고 싶다면 잠실로 가세요. 잔디광장에 펼쳐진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따뜻한 뱅쇼 한 잔과 함께 예쁜 소품들을 구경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추운 게 싫다면 실내 끝판왕 더현대 서울입니다. 올해는 해리의 크리스마스 공방이라는 컨셉으로 꾸며졌는데 웨이팅은 길지만 그만큼 완벽한 포토존을 자랑합니다. 경기도 이천에 이런 곳이? 이천 시몬스 테라스. 수십 개의 커다란 트리가 숲을 이루고 있어 밤이 되면 환상적인 야경을 선사합니다. 반려견 동반도 가능해 인기가 정말 많아요. 겨울밤을 수놓는 화려한 불빛. 아침 고요 수목원 오색별빛 정원전, 가족, 연인과 함께 걷기만 해도 사랑이 싹 트는 마법 같은 공간입니다. 눈 덮인 세상을 보고 싶다면 평창입니다. 한국의 알프스라 불리는 양떼 목장에서 하얀 눈을 밟으며 영화 속 한 장면 같은 크리스마스를 만들어 보세요. 실제 겨울왕국이 있다면 이런 느낌일까요? 청양 알프스마을. 깎아지른 듯한 거대 얼음 분수 앞에서 찍는 사진은 SNS에서 언제나 핫합니다. 눈썰매까지 즐길 수 있어 일석이조. 자연이 만든 경이로운 풍경. 청송 얼음골. 거대한 빙벽이 병풍처럼 둘러싸인 청송 얼음골은 그 자체로 압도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제주도 속 작은 독일 마을. 크리스마스 박물관과 함께 열리는 플리마켓은 이색적인 크리스마스를 보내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동백꽃 투어와 묶어가면 완벽해요. 대망의 1위는 덕유산입니다. 곤돌라를 타고 편하게 올라가면 눈앞에 펼쳐지는 환상적인 상고대와 눈꽃 터널. 하늘 위에서 맞이하는 크리스마스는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10곳 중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은 곳은 어디인가요? 어디를 가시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따뜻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